네, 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뉴스의 지 대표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기사를 좀 다룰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w 스트리 Street is getting more positive about emerging markets. 월스트리트가 이머징 시장에 대해서 좀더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 기사를 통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s year, 원 C A 리 runs of Nightmare in E l M Streets. E l M s t r e e t 는 아마 좀 젊으신 분들이라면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 이게 이제 Nightmare on Elm Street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Nightmare에 이제 그 그러니까 악몽을 꾸면 그 Freddy라는 그 악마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제 괴롭히거든요. 그 영화를 이제 빚대서 나이메어는 EM 스트링, 그러니 이머징 시장의 나인메어라고 표현을 한것 같은데요. 그것을 이제 이번에는 그런 재편 또 재방송은 보지 못할 것이다라고 명제를 달고 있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는 그 기사를 쭉 보시다 보면 알게 될 것이고요. 자, that growing message from Wall Street. at least three of whose leading banks have been, have been singing the praise of emerging markets. 자, 그것이 월스트리트에서 자라는, 어, 커지는 메세지고요. 어, 적어도 세 개의 주요 은행들에서부터는 emerging 시장에 대해서 singing the praise, 칭송을 하고 있다. as well as more than a few money managers. 음, 꽤 많은 그 자산 운용가들, 머니 매니저들이 이제 자산 운용가들을 얘기하는 건데 꽤 많은 자산 운용가들과 함께 은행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And now the former central bank has joined in the chorus. 지금은 그 former central bank 그전 중앙은행 총장도 이러한 목소리에 함께했다. 이러한 합창에 함께했다. 이렇게 이제 이머지 마켓에 대한 좋게 얘기하는 사람의 의견에 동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So Goldman Sachs says fundamentals in a developing developing economies are mostly intact and wake of recent stress test from U.S. Uh, from higher 예. 일단 Goldman Sachs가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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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머지 마켓 개발 도상국 이 그 이커노미 경제 상황의 펀더멘탈들펀더멘은 굳이 번역하지 않겠습니다 펀더멘탈이 굉장히 견고한데 인테움직이지 않고 견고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견고하냐면 최근에 아주 스트레스가 심한 상황 그러니까 그 미국, higher US interest rate and rally in a dollar and a jump in oil price 그 미국 달러 미국 그 채권 금리의 인상과 달러의 상승과 또그 유가의 상승이라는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경 견고하다. 펀더멘탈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골드만삭스가 얘기를 했고 자, 모게스테니도 이제 그 동의를 하는데 모게스테니 c o n q u r s highlighting that real interest rates are higher, inflation lower and current account balances better. The most major emerging markets than 2013. 자, 2 0 1 3년에 emerging markets에 비한다면 현재 실질 금리도 높고 이그 인플레이션 그 물가 상승률도 사실은 낮고 current account 경상수지 상황도 2010년에 좋듯이 그런 fundamentals 되게 좋아 보인다는 거겠죠. 모기스 뭐, 등에 의하면 자, 2013년에 비했는데. 자, 2013년하고 비한 비교한 이유가 있, 있으니까 그건 좀 이따가 설명드리고요. With the exception of Turkey and Argentina, 자 물론 이제 터키하고 아르헨티나는 좀 예외가 될 것이고요. 자 City Group도 이제 말을 했는데, City Groups also c o n s i d e r them better equipped to ride through the bouts of volatility. 그 City Group 역시 현재 그 유머징 시장은 꽤나 좋은 곳으로 여겨지는데 그들이 아주 better equipped, 아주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떤 준비냐면 그 유, 변동성이 한 차례 지나갈 수 있는 hop out of 그 변동성의 어떤 아, 도래에를 right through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f u n d a m e n t a l 갖춘 것으로 보인다라고 시티그룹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At the c r o s s r o a d uh, EM currency is showing signs of resilience despite dollar strength. 그 달러가 강세를 보임에도 불구하고 이머징의 currency들, 환들이, 외환들이 uh, 굉장히 강한 uh, 어떤 그런 um, 견고함을 보이고 있다고 하고요 최근에 보시면 달러가 이렇게 올랐는데도 아, 이머지 마켓 커런인 덱스들은, 환들은 꽤나 견고하게 유지를 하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달러가 이렇게 오르는데, 물론 이제 환들이 떨어지긴 했죠. 근데, 최근에 요 정도의 상황을 보면서, 그게 resilient 하다, 그 견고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렇게 주장을 하네요. 자, we don't have the significant external imbalances in emerging markets that we used to. 자 우리가 과거에 그 어, 익숙해 있던 이머징 시장에그 어, 결목할 만한 외부적 불균형을 보지는 그니까 없다. 이는 이는 그니까 과거에는 이렇게 밖으로 굉장히 그안 좋은 모습들을 보였는데 그것이 이제 없다라고 하고요. 어, 그거는 이제 조하얀한 큐라고 하는 사람 콩콩 베이스 트리피 카운트 오브 더 에이아 퍼시픽 시티 시티 그룹의 홍콩 쪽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어그 치프 이코노미스트 어, 그 어, 어 경제학 그 경제를 다루는 팀의 헤드 정도가 되겠죠. 그 사람이 그렇게 블룸버그 TV에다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또 s t o c k has not have not really been as bad as they were. 그 쇼크는 과거에 비한다면 별로 이렇게 나쁘지 않았고요. For example, during the taper term tantrum. 자, 예를 들자면, 그 taper tantrum의 기간 동안 Markets and Differences Cross Asset Classes. 자, 그 셕은 그 taper tantrum 기간에도 불구하고 나빠 보이지 않고, 또 시장은 그 이제 그 자산의 종류에 따라서 좀 차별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조금 이해가 아, 쉽게 하, 말씀을 드리면, 그 테이퍼 텐드룸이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과거에, 그, 특히 아까 말씀드린 2013년에, 그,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금리가 오르고, 그런 경우에, 이머지 시장들의, 아, 그, 자산들이 굉장히 가치가 낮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돈들이 다 빠져나오고, 이번 시장에 자산 가치가 뚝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이었거든요. 었그거를 테이퍼 텐 둘이라고 (2013년에) 이제 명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상황은지금아닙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물론 자산 가치가 떨어지지만 그 자산의 가. 자산들의 클래스, 뭐 이게 주식이냐 아니면 채권이냐 아니면 부동산이냐에 따라서 모두 다른 모습을 보인다. 지난번에 2014년에는 좀 일괄적으로 툭 떨어졌다면 자산에 따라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The Wall Street Banks aren't alone in their optimism. 자, Wall Street의 은행들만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요. Franklin Templeton Investment. franklin temple t o n investment이라는 회사도 take advantage of recent volatility to buy into emerging market. 요러한 변동성 상황에서 이머징 시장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 아, 특히 including the Middle East and Islamic bonds 중동 지역과 이슬라믹 채권 그 발행들 그 이런 투자자들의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그 islamic bond issues들을 대해한 투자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프랭클린 템포턴 인베스트먼트는 뭐 꽤나 유명한 회사라서 잘 아시겠지만, 아, 미국에서 한 10이상 이해 이하의 10이내에 들어가는 자산운용사고 제가 기억하는 의로는 거의 한 500조 이상, 500조 달러죠,를 아, 운용했던 것로 기억하는데요. 어쨌든, 아 죄송합니다. 500조 정도 운용했던 회사로 알고 있는데, 자. 어쨌든 그런 회사도 이제 그 조인했다고. As if to remind both of us some of the large emerging markets were on the back foot Tuesday. 자, 여기서는 이제 조금 다른 그런 그아 톤을 좀 보여주는 거죠. 나쁜 쪽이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러한 지금 리스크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 거는 사실 맞는데 그거를 리마인드한 듯이 어, 어떤 large m e market에서는 다시 그좀 후퇴를 보였다. back foot, 후퇴를 보였다. 화요일 날. With a bond currency in retreat. 채권 가격과 그 환, 외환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으로 사실 좀 리스크가 현재 현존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리마인드 했다고 하고요. 그게 이제 뭐냐면, 멕시코 e 페소 declined to weakest level. 그 멕시코의 페소가 한한 그 r e t 는1년보0라0더긴 기간 동안 가장 낮은 레벨로 지금 떨어졌0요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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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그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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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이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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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0 0 0 0 국회에 의해서 결정되고 어, 그, approve된 그러니까 국회가 그 이걸 동의를 해주는 게 인제 2019년인데도 불구하고 좀 미리 그렇게 좀 반영을 한다라고 보는 것 같고요. The Rand Tombold uh, The Rand는 그, 그, 그 남아프리공화국의 카그돈 화폐가 단위를 얘기하는 거고요. 터무브도 떨어졌는데, after report showed South Africa's economy shrank the most nine years in the first quarter. 자, 1사 분기에 지난 9년 동안 가장 낮은 수준으로 이카나미가, 아, 그 경제가 좀 shrink, 좀좀 위축된 그런 리포트 때문에 랜드가 떨어졌다. 아프리카 남아공 아프리카의 환이 좀 떨어졌고요. And Turkish lira weak. 아, 터키의 리라도 이제 약해졌는데 아, 터키 리라에 대해서는 이제 과거 제가 그 기사를 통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 traders f l o o e d The central bank is doing enough to combat accelerating inflation. 터키의 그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물가 상승, 유 계속해서 엑셀레이 되고 있는 계속 그 아, 물가상승률이 아주 급하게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을 컴뱃, 싸우지 않는, 충분히 싸우지 않는 중앙은행에 대해서 이제 좀 트레이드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Despite the stress, developing nations are in a stronger position than before. 하여튼 뭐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 디모징 디벨로핑 개발도상국들의 모습은 좀더 견고한 모습이다라고 라란 라잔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formal governor of the reserve bank of india 인도의그 중앙은행 총재 과거 주, 전 군은행 총재였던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asian countries are among the healthiest 아, 아시아 나라들은 특히 아, 그 이머징 시장 중에서 아주 건실한 아, 그런 경제 중에 하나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Some of them can get stressed, uh, he said in an interview with Bloomberg Television. At this point, I would say among the biggest, big ones, no clear and present danger. 물론, 이제 그 아시아에서도 그 스트레스 받는 나라들이 있겠죠 라고 그가 Bloomberg TV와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고요. 그러나 지금 상황에서는 at this point i l say 큰것큰 그 나라들은 적어도에서는 지금 no clear and present danger 어 명확하거나 현존하는 어떤 그런 위험을 보이지는 볼수 없다라고 밝다고 합니다. 자, what the most financial firms agree on. 그래서 하여튼 그 많은 아, 그어 금융기관들이 자 대부분은 what most of most financial firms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이 동의하는 것은 적어도 investors are going to become increasingly selective 투자자들이 굉장히 선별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한다. Just a week ago, there was a zero from the Italy's political risk. 한 주만 전에만 해도 이태리의 그 정치 상황, 정치 크라이시스에 대한 아주 두려움들이, 떨림이 있었고, 혼란들이 있었고, 아, 이것은 adding the concerns o v e resilient r dollar. 그 달러의 상승에 대한 우려에 이제 더해졌고, Rising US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어, 달러 상승, 채권의 채권율 상승, 그리고 유가 상승에 대해서 또 문제를 더 키웠고, 우려를 더 키웠고, 또한 어, 계속되고 있는 trade dispute. In addition to the ongoing trade dispute. 무역 갈등에 현존하고 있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무역 갈등에서 이제 이러한 문제가 더해졌다라고 했습니다. The MSCI Emerging Markets Indices of Equity Completed Fourth Monthly Decline in May. 그 MSCI의 이머징 시장 인덱스는 사주 4 개월 동안 계속 떨어졌고요. The Longest Stretch Since February 2016. 이것은 2016년 2월 이후 에 가장 길었던 그런 하락 기간이었다라고 하고요. w i l a d tracks suffered biggest back-to-back -back monthly slump since 2016. 자, 2016년 이후에 그 환들도 계속해서 백투백으로, back 그러니까 한 달, 그 달, 그달 계속 그달 다음에 또그달 다음에 또그달 계속해서 어, 그 월별로 계속 슬럼프 떨어지고 있음을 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상황이기도 하다. 리스크가 굉장히 있다라는 얘기도 곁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가들이 지금 셀렉티브해지고 있다. 좀 개별적으로 이제 시장들을 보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Unlike the times of taper tantrum in 2013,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3년에 있었던 그 taper t a n d r u m 그 상황, 아까 설명드렸죠. 그런 상황과 비교하자면, majority of central banks emerging markets will probably no need to lift rates. 그 대부분의 emerging 시장, 경제에서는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릴 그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고요. in an aggressive and pro-cyclical manner. 경기 선행적이고, 좀 적극적으로 그 금리를 올릴 그런 니즈를 갖고 있지 않다고 하고요. 하고 라고 모게스테니 경제학자인 채퍼 채터니아이어 로드 그모게스테니의 경제 이코노미스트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so some of of course, some of course have been forced to act. 물론 이제 그 중에는 뭔가 액션을 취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있다. 인도네시아는 금리 인상 정책을 두 번째로 일주일, 두 주일 전인 월요일에, 두 번째로 통화를 방어 인도네시아가 그들의 정책 금리를 두 번째로 이주 그러니까 만에 올렸는데 그 수요일 날 이는 그들의 환을 좀 디펜드하려고 좀 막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환이 떨어지는 것을 좀 막기 위해서 금리를 올렸다고 하고요. Turkey raised interest rate by 300 basis points at emergency meetings last month. 터키는 지난 달에 그 아주 이머전시 미팅에서 300bps를 올렸다. 금리를 올렸다고 합니다. Argentina h i k e s benchmark rate to 40% earlier in May and sought help from International Monetary Fund. 자, 아르헨티나는 그들의 벤치마크 레이트를 40%월 단위로 올렸고 또한 그 IMF에로부터 도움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despite this the noise, Goldman Sachs is still focusing relative value in EM with positive tilt. 자 그러한 노이즈에도 불구하고 uh, Goldman Sachs는 uh, 그 비교적 가치에 그 집중하고 있는데 이 머징 시장에 비교적 어쨌든 이 머징 시장은 좋아 보이고 그래서 with a positive tilt, 긍정적으로 좀 채어 사이좀 기울어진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좀 기울은 상황이다. 자기들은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Some stability in global rates and risk appetite is likely to be required for differentiating to return. 아, 어떠한 그 안정성은 글로벌 레이즈드나 리스크의 그 리스크나 그 수익률에 대한 본인의 appetite 그러니까 자기의 운용 as uh, some stability in a global rate risk appetite is likely to be required for differentiations to return 아그 uh, rate 그러니까 그 수익률과 리스크의 선호 관계 global rate risk and appetite 저에 대한 좀 어느 정도의 안정성은 필요하다 is likely to require for return, 수익률을 좀 차별화하는 데있어 e 는꾸 l 한 to 렇게좀 r e i is r i e o r s k t rate, 와 risk, 의 상관관계에 대한 본인 risk, the risk, the risk, t s a c h s a n a l y s t a n d r e w t i l t o n 이 얘기를 했고요. We think the India bonds are oversold. Uh, 그 인도의 채권은 좀 과도하게 투매되었고, and continue to see South African rand. 그리고 uh, 남아프리카공화국의 rand, rand 그 화폐인 rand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어쨌든 이것들이 one of the clearest idiosyncratic opportunity. 좀 독특한 기회로 보인다. 고 확실하게. 좀, 좀 차별되는 그런, 과거와는 좀 차별되는, 그렇게 좀 해석이 되는데요. 그런, 그, 기회가 아닐까 생각한다. 라고, 골드만삭스가 얘기했다고 합니다. 결국 골드만삭스는 인도 채권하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그, 랜드에 투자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좀 맥락을 보면, 이모지 시장은 어, 그게 과거에2 0 1 3년에 그런 어, 테이프 텐드룸에 비하면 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물론 이제 안 좋은 나라들 이 있다. 뭐 아르헨티나나 멕시코, 뭐 인도네시아 뭐 이런 나라들은 좀 피하는 게 좋은데 그 중에서 좀 선별적으로 보자면 인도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같은 나라들은 상당히 기회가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 이 아, 예, 기사의 핵심으로 과이 됩니다. 예, 아 오늘은 별이 무엇일까? 이머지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예, 그런 자료를 바라볼 수 있도록 안전 캡한국에 대한 내용을 그렇게 말씀을 시켜 드리습니다 혹시 한국에 대한 내용이, 내용이 기사가 있다면 준비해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감사합니다.